송혜교는 1981년 11월 22일 대구광역시 달서구 출신이다. 숙명여자중학교 졸업 후 은광여자고등학교를 졸업하였다. 학창 시절부터 엄청난 미모로 소문이 자자하였고 학교에서 3대 얼짱이라 불렸다고 한다. 송혜교는 박보검이 3살 때 1996년 성경 스마트 모델로 데뷔하였는데 이때 10대 중반의 나이였다고 한다. 2000년대와 2010년대 이후 톱스타로 명성을 이어가고 있는 자타공인 대한민국 원톱 드라마퀸이다. 숨통 산부인과에서 오지명의 막내딸로 얼굴을 알리기 시작한 뒤 가을동화, 올인, 풀하우스, 태양의 후예, 더 글로리 등 역대급 시청률과 대히트를 기록한 작품들에 출연해 연기자로 꽃길을 걷고 있다. 송혜교는 2000년 SBS 10대 스타상을 수여받았고 2003년 SBS 여자 최우수 연기상, 2004년 KBS 베스트 커플상, 2016년 아시아태평양 스타 어워즈 베스트 커플상, 2016년 KBS 베스트 커플상, 2016년 KBS 아시아 최고 커플상, 2016년 KBS 연기대상 등 엄청난 수상 경력을 자랑하고 있는데 유독 커플상을 많이 받는 배우인 것 같다. 송혜교는 중학교 3학년 때 연예인으로 데뷔를 하였는데 중학교 2학년 때까지는 피겨를 했었다고 한다. 한밤 리포터와 만난 송혜교의 담임 선생님은 송혜교가 학교에서 공식적으로 피겨 특기생으로 활동한 것은 아니고 어머니가 개인적으로 딸의 재능을 알아보고 시킨 것이라고 말했다. 만약 송혜교가 피겨 스케이팅을 계속했다면 어떻게 됐을 것 같냐는 리포터의 질문에 송혜교의 외모나 여러가지 측면들을 고려해봤을 때 김연아 선수 같은 인물로 성장하지 않았을까 생각한다고 언급하였다. 송혜교는 젝스키스 장수원과 연애하였는데 당시에는 사실이 아니다 부인을 하였고 나중에 사실로 드러났다. 야인시대 하야시 역으로 유명한 이창훈과도 연애 스캔들이 발생하였고 이때 송혜교의 나이는 19살, 이창훈은 30대여서 해프닝으로 끝났지만 누리꾼들은 대다수가 아니 땐 굴뚝의 연기 나랴? 라는 반응을 보였다. 이외에도 가을동화 송승헌, 올인 이병헌, 풀하우스 가수 비와도 연애설이 있고 그들이 사는 세상에서 커플로 나온 현빈과 연애 스캔들이 있었다. 그 후 특정 사진 한 장이 이슈가 되면서 유아인과도 스캔들이 났었지만 둘은 이미 연예계에서도 친한 사이로 유명하였고 해당 스캔들은 친한 사이로 마무리가 되었다. 2005년 1월 송혜교에게 2억 5천만 원을 주지 않으면 얼굴에 염산을 뿌리겠다고 공갈 협박 사건이 발생한다. 범인 검거 직후 송혜교와 가족은 3년간 동고동락을 해온 전 매니저 김모 씨가 꾸민 일로 밝혀져 큰 충격을 받았다. 전 매니저 김 씨는 2005년 1월 20일 검거되어 다음 날인 21일 경찰에 의해 구속영장이 신청됐다고 한다. 1월 25일 송혜교의 소속사 측인 연영 엔터테인먼트는 앞으로 철저한 인사관리를 하겠다며 다음에 어떠한 사건도 발생하지 않을 것을 약속하고 사건은 마무리되었다. 2012년 서울지방국세청의 세무조사 과정에서 2009년부터 3년간 종합소득세 신고 시 여비 교통비 등 총 59억 5,300만여 원 중 92.3%에 해당하는 54억 9,600만 원을 아무런 지출 증명서류 없이 필요 경비에 산입해 신고한 것으로 드러나 조사 결과에 따라 해당 금액과 가산세 등을 추후 납부한 것으로 알려져 논란이 되었다. 송혜교는 2012년부터 성신여대 교수와 함께 세계 각지의 박물관, 미술관 등의 장소에 한국어 안내서를 비롯한 홍보물 제공활동에 전액을 후원할 정도로 우리나라 역사를 알리는 데 많은 기여를 하고 있다. 2019년 성신여대 교수는 페이스북으로 지난 8년 전부터 광복절 때마다 송혜교 씨와 함께 전 세계 독립운동 유적지에 한국어 안내서를 기증한다고 언급하였다. 송혜교는 태양의 후예에서 호흡을 맞춘 송중기와 결혼했다. 하지만 두 사람은 결혼 후 약 1년 9개월 만에 이혼하게 되었고, 이혼 사유에 대해서는 여러가지 많은 루머가 있는데 자세한 내막은 둘만이 알 것이고, 현재 송중기는 재벌집 막내 아들 주연을 출연, 송혜교는 더 글로리의 주연으로 출연하면서 각자 인생을 잘 살고 있다. 배우 송혜교의 전 남편 송중기가 재혼 소식으로 대중들을 놀래키는 가운데 송혜교는 아무런 관심이 없는지 현재 지인들과 프랑스 파리를 여행 중이라는 근황을 알렸다. 지난 2월 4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다수의 사진을 올리며 My Last Paris Trip이라는 글을 남겼다. 사진 속에는 평소 절친으로 알려진 모델 신현지 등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모습이 담겼고, 해당 게시물은 좋아요 130만을 돌파하였다.